가능성. 아이들만의 비전을 개발하고 스스로의 내일을 설계하며 자신만의 가능성을 비로소 현실로 이루어내는 곳. 바로 김해 한일여자고등학교입니다. 한일의 교육은 특별합니다. 아이들 개인의 관심을 찾아내며 소질과 적성을 발전시킬 수 있는 교육과정으로 바른 인성과 실력을 길러내고 스스로의 열정으로 재능을 발견하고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. 최신화된 교육 설비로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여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각자의 분야에서 자신감 있게 그들의 모습을 담아내며 각자의 길을 열어가고 스스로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정부와 사회에 맞춰 실무 중심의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세심하고 꼼꼼한 지도로 자신감과 책임감을 길러주고 앞으로의 사회에 보다 창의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아이들 스스로가 능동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합니다. 학생들의 보다 많은 경험과 성취를 위해 김해 한일여고에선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장려하고 있습니다. 친구들과 함께 땀 흘리며 하나의 움직임을 만들어보고 건전한 경쟁으로 올바른 관계와 도전을 배우고 노래와 연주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을 펼쳐내 보기도 하고 집중력을 통해 희망의 앞날을 바라보며 한 걸음 더 나아가기도 합니다. 김해 한일여고에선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세상을 향한 관심과 시야를 넓히고 자신만의 꿈을 위해 노력하기도 하고 한 발 앞서 미래를 준비하기도 합니다. 이 모든 빛나는 가능성들 속에 아이들의 미래가 달려있기에
학교 밖에서 보여지는 한일여고의 이미지보다 학교를 다니면서 느낀 이미지가 더욱 좋았습니다. 다양한 교내의 활동과 체계적인 면접 연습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나를 더욱더 성장시켜줄 수 있는 학교라는 것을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.
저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께 보답을 했던 순간이 아닐까 싶어요. 휴일까지 반납해가면서 선생님들이 저희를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셨는데 이제 그런 순간들이 없었더라면 지금 제 모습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이들의 수많은 가능성들이 비로소 시작되는 곳. 그 모든 가능성들을 나만의 색으로 채워주는 곳. 시작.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.